여기서 여기, 여기 법판에 여기 여섯 개거든요. 여기 꽃이 여섯 개 떠줄게요. 그래서 이렇게 실을 빼서 감아서 두 번 이렇게 됐죠. 두 번 감았으면 여기서 이렇게 한 코로 빼주고 여기서 두 개를 이렇게 떠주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번, 두 번, 세 번 또 이렇게 한꺼번에 이, 이 코스를 다 빼주고 두 번, 두 번 빼고 또 감아서 또 한 번 감아서 세 번, 세 번 감았지요? 세 번 감았으면 또 이렇게 해서 두 코 빼고 또 한 번 감아서 이렇게 해서 여기는 여섯 개를 떠주면 됩니다. 여섯 개 이상 네 개 채 떴죠? 다섯, 여섯, 여섯 개를 다 떠주면 이제 시, 이게 여기 실을 당겨주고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, 이렇게 여섯 개죠. 이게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만 여기다가 백배기 한번 해주고 이제 이 실을 끊을게요.
여기, 여기 이제 요 여섯 개 뜬 이 고래, 요 고래에서 이제 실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것도 모양 이렇게 빼서 한 번 감고 두 번, 두 번 감았지요? 두 번 감아서 얘 실이 가늘어서 세 번 감아줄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빼서 여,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세 코 해서 또 요 자리에 요 자리에다가 끼워서 이 한, 한 골에 두 개씩 들어가는 거예요. 한 코를 빼서 이제 여기, 여기 첫 골에 두 개 들어갔죠. 이제 요거를 건너와서 요, 요 구멍 보이죠? 요거 꽂히고 요거 요거에다가 끼워서 두 번, 세 번, 요, 요 바꾸는 다 이 한 골에 두 개씩 코를 두 개씩 떠주는 거라요. 그러면 이게 이 옆에 이게 코 늘 가주는 거거든요.
이것은 다 늙어주는 거라요. 마지막에 이거 한 골 남았죠, 이게. 이게 다 돌아왔으면 여기 밑에 맨 처음에 뜬 그 밑에다가 바늘을 끼워서 요, 요 뒤에, 여기 뒤에 빽빽이 해주고, 이제 요렇게 됐으면 여기 요 한, 한 골에 여기 꽃이 두 개 들어간 데 있죠? 두 개 들어간 데 있으면 여기다 이제 끼워서 이것도 요거하고 같아요. 한 번 하고 두 번. 이건 실이 좀 굵어서 세, 세 개 이거 빼줄게요. 그리고 여기 두 개를 빼서 또 요 걸에다가 요 걸에다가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요 한 걸에 여기 꽃 두 개 들어간 데 있죠. 이제 여기는 이제 꽃을 하나 떠줄게요. 여기는 이 걸에는 요런, 요렇게 들어간 한 걸에 두 개 들어간 데는 두 개 뜨고, 이제 여기는 이 걸은 하나, 이렇게 하, 하나 이렇게 떠줄게요. 또 이 짝이 건너와서 여기 꽃, 꽃이 두 개죠. 두 개는 두 코 뜨고 또 요 자리에다가 딱 맞아 들었지요. 그러면 여기에 뒤에다가 또 이렇게 바늘을 꼽아서 이렇게 해주고, 이제 어분에는 이게 이 꽃 두 개는 매양 이렇게 두 개 뜨고 여기 하나 떴죠. 이제는 여기 여기도 하나 뜨고 또 여기도 하나 뜨고 이제 늘어나는 거라 이게 꽃이 이 하나짜리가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건너와서 이 두 개짜리 꽃에다가 여기, 여기서 한번 이렇게 빽빽이 해주고 또 이렇게 실을 빼서 빽빽이 해준 다음에 빼면 이렇게 빼지죠. 이렇게 이렇게 빼지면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요것도 두 번 뜨고 또, 또 요 자리 요 자리를 이렇게 또 해주고, 그리고 아까 전에는 여기에 하나 꽃을 맹글어줬죠. 이제는 이 고리 두 개가 생겼잖아요. 여기 옆에 이 짝에 하나 생기고 이 짝에 하나 생기니까 이제 여기다가 또 꽃 하나를 떠주고, 그리고 이 짝에 건너와 가지고 건너와서 또 하나를 떠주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여기는 두 개잖아요. 여기 한 고, 한 고래 두 개 들어가니까 또 두 개 떠줘야 돼. 여기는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 꽃이 두 개 들어가고 이제는 이게 늘, 늘, 늘 구워주는 거잖아요. 여기 하나 여기 하나. 맨 처음에 이거 하나 떠줬잖아요. 이 꽃으로. 이젠 두 개가 되잖아요. 이 여바코는 계속 이렇게 떠주면 됩니다. 다 돌아왔죠? 다 돌아왔으면 여기도 이제 여기 한 고래 꽃 하나 떠주고, 여기 뒤에 여, 여 뒤에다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빽빽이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뜰 차례면 여기를 이렇게 건너와야 돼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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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빽빽이 해서 이렇게 건너와서 이렇게 실을 이렇게 당겨주죠. 당기고 감아서 요, 요, 요 자리는 꽃을 두 개 만들어 주는 되죠. 그러면 또 두 코를 빼서 이렇게 감아서 또 한 번. 이제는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꽃이 됐죠. 이제는 아까 전에는 처음에는 이거 하나 되고 두 번째 뜰 때는 두 개 꽃이 됐잖아요, 여기. 그러니까 하나, 둘, 세 개가 됐죠. 이번에는 하나, 둘, 세 개를 늙어줘야 돼요, 이 꽃으로. 여기에, 여기에 두 개, 한 골에 두 개 꽃이 되고, 이 복판에는 구멍이 세 개죠. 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이거 다 늙어주는 꽃이라요. 이렇게 또 건너와서 실을 감아서 이렇게 빼서, 음, 이렇게 해서 이 하나 또 늙어졌죠. 두 번, 요거 두 번째, 두 번째 거리거든요. 그러면 두 번 늙어주고, 여기는 세 번. 그럼 이 여기에 복판에 이게 벌써 세 번 늙어준 거죠, 이렇게. 이제 여기는 또 한 골에 꽃을 두 번 떠주는 거예요. 이 두 코를 빼서 여기 꽃이 한 골에 두 개 들어가는 건 이 복판에 두 코를 빼줘야 돼요. 이 짝에는 다 안 빼주고 직코에다 꽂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죠? 딱 편하죠? 이, 이게 세 개 늙어주고 여기 두 개. 그 다음에 이 짝에 건너와서 이제 또 늙어주는 거죠. 두 번, 세 개, 세 번이죠. 이렇게 해서 이제는 또 꽃 두 개, 한 골에 두 개 들어가는 거. 이 한 골에 꽃 두 개 들어가는 복판에 이게 두 번 이렇게 떠줘야 돼요. 여기까지 다 돌아왔죠. 여기 마지막에 이거 늙어주는 코거든요. 감아서 이제 다 돌아왔으면 여기 한 코 더 넣고 줘야 돼. 이 세 코거든요, 그게. 여기서 또 뒤에 여기 꼽아서 이렇게 빽빽 해주죠. 이도 하나, 둘, 세 개. 이제는 이 실을 제가 끊고 이제 이거 꽃이 다 돼서 이게 한 줄, 두 줄, 석 줄, 넉 줄만 뜨면, 뜨면 이 꽃이 다 되는 거라요. 제가 이 실을 끊고 제 꽃은 다 뜨고 요거 요 옆에 요 마무리 해놓은 거 꽃을 떠. 여기는 그저 이렇게 한 코 이렇게 걸어서 짧은뜨기 짧은뜨기 이렇게 떠주면 돼요. 이렇게 이제 여기 꽃이 두 개가 들어간 고래는 여기서 여기 이렇게 건너와서 이렇게 빽빽 해주고 여기서 이제 두 코를 뽑아서 두 번 뜨고 세 번, 네 번, 요 긴뜨기 요 고래 네 번 떠주면 돼요. 이, 여기 꽃 두 개가 한, 한 고래 들어가 있는 데는 요거 이렇게 네 개 떠주고 이자음에 옆에 와서는 그저 이렇게 짧은뜨기 떠주면 돼요. 계속 여기까지 이렇게 와서 짧은뜨기 뜨고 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지요? 여기, 여기 꽃 두 개 들어간 데서 이렇게 실을 끊어서 이렇게 하나 빽빽 해가지고 두 코를 빼가지고 여기다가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이 안에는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다 들어왔죠. 여기 이렇게 마무리 해주고 이제 실을 끊어줍니다.